똑같니다 <목소리를> 만날 때도 요호 ㅎ 이 나고야 ㅎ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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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

やって,ってっ <laughs> <laughs> 今日は歌ばかりですよね。

f 마음 속 찰차 내 꿈고 오직 너와 남아있는 Sweet Dream 눈을 감고 별이 품 속에 들어와 I just wanna make you feel my heart I'm ready 찰차 내 사랑 yeah, yeah.